주말인 오늘도 극심한 폭염이 이어지겠습니다. 많은 지역이 삼십오 도를 웃돌겠습니다. 오늘 낮 기온 서울이 삼십오 도, 강릉 삼십팔 도, 대구는 삼십칠 도까지 치솟겠습니다. 또 오후부터 저녁 사이 충청과 남부지방을 중심으로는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. 남해안과 서해안, 제주 해안에서는 강한 너울이 밀려오겠습니다. 한편 육 호 태풍 카눈은 강한 세력으로 일본 오키나와 북서쪽 해상에서 동진하고 있습니다. 다음 주 수요일쯤 일본 규슈를 통과한 뒤에 동해로 진출할 것으로 보입니다. 아직은 변동성이 크지만 주 중반 이 동해안에 강한 비바람이 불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. 오늘은 가끔 구름 많겠고 충청과 남부지방에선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. 낮 기온은 서울이 삼십오 도, 부산 삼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다음 주에도 폭염과 열대야는 계속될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